안녕하세요. 청년 공인중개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청주 기상청 사거리 앞 현재 공사 진행 중인 복대동 포스코 더샵 도로에 나왔습니다. 매물지 바로 앞 인근 도로를 마주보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가 예정인 곳입니다. 현재 도로를 기점으로 기상청 방향으로는 청주 산업단지로서 여러 기업들이 몰려 있으며 임대수요의 중요한 배후지이기도 한 곳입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지 앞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청주시 복대동 다가구주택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칠일이며 대지 이백오십오 제곱미터로 칠십칠 평입니다. 연면적은 삼백육십칠 제곱미터 백십일 평이 나오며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입니다. 층구조는 현재 일 층에 원룸 다섯 가구, 이 층에 원룸 일곱 가구, 삼 층에 원룸 일곱 가구가 세입자 거주 중이며 주차는 주택주차장에 다섯 대 주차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주출입구 기준 방향은 서향이며 난방은 도시가스입니다. 주택 밖으로 주차 가능한 공간이 다섯 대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건축물로서 건물의 외벽 모습 상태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왼편으로 나머지 두 대 주차 가능한 공간이 나오며 뒤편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건물 일 층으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환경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 층의 면적 백오십오 점 육십칠 제곱미터로 원룸 다섯 가구 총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백칠십육만 원 임대 수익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의 면적 백십사 점 삼십구 제곱미터로 원룸 일곱 가구가 있으며 보증금 일억 사천구백만 원, 월세 백오십칠만 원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왔고요. 삼 층의 면적 백십사 점 삼십구 제곱미터로 원룸 일곱 가구, 보증금 구천구백만 원에 월세 백팔십칠만 원, 임대수익 발생 중입니다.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옥상 방수 상태 양호하며 현재 도로 쪽으로 복대동 포스코 더샵 아파트 공사 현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포스코 더샵은 구백팔십육 세대 대단지로 향후 많은 인구 유동량과 가까이서 편리한 거주 인프라도 누리실 수 있게 됩니다. 금일 보고 계시는 영상 복대동 다가구 주택의 매매가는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융자는 삼억 원, 총 보증금 이억 오천팔백만 원으로 오백이십만 원의 임대수익도 발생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난 후 매매 의사가 있으시거나 문의사항은 아래 번호로 연락주시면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